이번엔 명예네요. 네? 명예네요, 명예. 오로치와 모미지는 블랙스톤 요새에 대한 습격을 위해 애쉬펠드를 정찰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 저, 제 기억이 맞다면 저 아펠, 아펠리온이었나요? 아폴리온이었나? 저게 마지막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더 있나요? 이게 디엘씨 같은 게? 너무 재밌어서 게임이. 어, 여기는 뭔가 계곡 같은 느낌이 좀 나네요. 그죠? 예전에는 계곡이었는데 물이 다 마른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Apollyon had been as generous to her own people as she had been to ours. We needed to understand what was happening in Ashfeld, so we explored.
자, 위로. 모든 기사 정찰병을 처치하래요. 음, 이건 뭐야?
Ashfeld liked to remind us of her catastrophic past. Occasionally the ground would shake and a new fire pit would appear. A warning that what had happened once can happen again.
이건 뭐야? 아, 기합을 질러서 주변의 적을 기절시킨대요. 약간 사자후 같은 건가요? 여기는 집안이 되게 불안해 보여요. 오, 되게 멋있게 일어나시네. 허리 힘이 되게 좋으신가 봐요.
I needed to find Momiji and finish our scouting mission.
어, 저기 오른쪽으로 가는 건가 봐요.
어, 미지야 나왔어.
The castle wasn't as abandoned as we had thought. Our quiet scouting mission had taken a very loud turn.
음? 아래는 이게 안 나오네. 어, 체력이 많이 달았네요, 저. 회복을 한번 하고 여기를 점령하는 건가 봐요. 성 점령하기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적군들이 계속 나오네요.
Perhaps antagonizing the knights had been a mistake.
어, 적군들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 여기. 어, 또 나오네요. 아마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요? 그죠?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음.
Unorganized.
I saw Warden leading a group of knights away from the fortress.
워든이 기사무리를 이끌고 요새 밖으로 나가는 걸 봤대요.
We should follow them.
Apollyon's borders were open. Who had done this?
노. 아폴리온을 따라가는 건가 보죠? 성당인가 봐요, 저기는. 병사들에게 보급품을 나눠주고 있어요. 장비를.
I know that one. Warden.
Are they rebelling? Can they do that? I think we should leave.
Why?
걸렸다, 그죠?
It was time to go.
자, 저쪽 백 미터가량 있는 곳으로. 아, 모미지를 호위하래요. 미지를. 우리 미지씨를 호위하고 가야 되나요? 조건을 다 잡으면서 가는 게 맞겠죠? 아닌가? 그냥 가도 되나? 아, 안되겠다.
가볼까요 이제? 가도 될 것 같은데? 저건 안 잡고 가도 될 것 같아요. 모미지 씨를 보호하래요. 됐어요. 어? 이러면 붙잡히는 거 아닌가요? 포로로?
We are not your enemy, champion.
You executed the Imperial family.
We are no longer Blackstones. No! This is my fight.
저 사람은 맨 처음엔 주, 그 주인공 아닌가요? 그죠? 워든? 어, 깃발을 바꿔서 바닥에다가 체력 회복을 하는군요. 오, fake 주네요? 응? 도망가다가 체력 한번 회복하고서 싸워야겠어요.
칼집도 없는데 칼을 넣네.
I was right. You are the Emperor's champion. Your army will find the path to the Blackstone Fortress.
이게 이제 뭔가를 이제 기획하는 단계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일본이라는 나라가 되게 후반부에 등장을 했잖아요.
Clear.
그리고 그 일본이라는 나라를, 나라의 병사를 이제 지금 되게 멋있게 표현을 많이 해주고 있잖아요.
Good luck.
주인공이 인정을 해주는
I had taken my measure of that warden.
그런 병사로.
Once you cross swords with someone, you know their heart.
아마도 이 게임을 발매할 때 좀 일본을 대상으로 발매를 했나 봐요. 그리고 이런 장르가 좀 일본에서 인기가 많은 장르여서 사전조사를 하고 후반부에 일본을 넣어서 조금 더 일본에서 판매량을 높이기 위한 그런 스토리를 짠 게 아닐까 하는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왜냐면 이게 스토리를 짤 때도 일본을 맨 처음에 넣었었어도 됐는데 일본을 맨 마지막에 넣은 건 뭔가 제작자, 제작사 측에서도 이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스토리를 짠 거거든요. 그냥 짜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 이 게임 하나에 들어가는 인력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갈 테고 자금도 많이 들어갈 테고 거기에 또 회사이기 때문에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뭔가 그 일본 주, 일본이라는 나라를 주 대상으로 주 타겟을 잡은 게 아닐까. 서양 게임에서는 보통 일본은 이제 신비로운, 일본이나 중국은 신비로운 동양의 이미지를 많이 넣긴 하는데 이렇게 뭔가 명예를 드높여주는 식의 스토리는 사실 많이 그렇게는 없더라고요. 근데 이 게임에서는 특-, 특별하게 그런 표현이나 묘사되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